홍반석 선생님 발표했나요? 1번 문제로 적어요.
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김시우입니다. 제가 이번에 설명드릴 문제는 고등수학 상으로 도형의 방정식 문제, 이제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에 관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 문제를 고1 2등급 학생 이상을 대상으로 이제 강의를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체크 포인트로 잡을 것은 중학교 2학년 때 나오는 닮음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요 큰 원 같은 C1 같은 경우에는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7,2라는 걸 알 수가 있고, C 같은 경우에는 중심의 좌표가 0, B, 그리고 여기 반지름 같은 경우에도 식에서 알 수가 있는데 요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면 P에서부터 요 중심을 지나가도록 선을 요렇게 그어보면 요 위쪽으로 나오는 요 직각삼각형에서 닮음이 파악이 되고, 그 닮음의 비가 여기 반지름의 길이의 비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닮음을 이용해 가지고 점의 좌표, 이 중심의 좌표 두 개를 구하는 방향으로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기울기를 좀 구해야 되는데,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홍반석 선생님, 요거 한 번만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여기 직선의 방정식이 일반형으로 있고, 여기 P라는 점에서 요 직선에 이르는 거리를 이걸 D라고 하면 이 D를 구하는 식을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네, 절대값하고 저 직선에다가 그 P점을 대입한 식을 아래다 써주면은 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 내용을 이용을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C1, 2. 네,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C1의 점의 중심을 이렇게 연결을 하면 요 점의 좌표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7,2라는 걸 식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 요 점 같은 경우에는 0, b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있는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으로부터 반지름이 2루트 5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원의 반지름이 루트 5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위쪽으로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여기 루트 5하고 2루트 5로부터 1대2라는 닮은비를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수선을 이렇게 그어가지고 만들어 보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파란색 직각삼각형 같은 경우에도 닮음이고, 여기가 1대2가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두 삼각형 역시도 닮은비가 1대2가 됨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x좌표가 마이너스 7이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여기가 0이기 때문에 이 P점의 좌표가 7임을 알 수가 있고, y좌표가 2이기 때문에 여기 B라는 점의 좌표가 1이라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P의 좌표인 A가, P의 x좌표인 A가 7이고, 그 다음에 B의 y좌표, 요 점의 y좌표인 B값이 1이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노란색 직선 같은 경우에 이제 기울기를 모르는 상태인데, 기울기를 모르지만은 x절편을 7이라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만들어 두고, 여기 있는 0,1이라는 점으로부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인 루트 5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 식을 잠깐 정리를 해가지고 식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식 같은 경우에 이제 양변에다가 분모에 해당하는 거를 곱해준 다음에 양변을 제곱해주면 이런 식이 마무리가 되고, 49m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14m 플러스 1은 이런 식의 2차 방정식이 하나 유도가 되기 때문에 주어진 식으로부터 2를 한번 나눠주면 이런 식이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두 직선의 기울기의 합을 C라고 했기 때문에 그 기울기 두 개가 요 m값으로 두 근이 될 겁니다. 그래서 두 근의 합으로 C는 마이너스 22분의 7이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최종적으로 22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132-7로 125가 되겠습니다. 해당되는 문제가 이제 도형의 방정식 문제로 저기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 출제가 자주 되는 문제일 것이고, 특히 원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에 관한 문제도 자주 출제가 될 것이기 때문에 출제율은 3.5 이상으로 보고, 다만 난이도 같은 경우에 2등급 이상을 잡았기 때문에 닮음에 해당하는 성질들을 다 알고 있다라고 보면 3.2 정도로 난이도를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도 지금 그 문제를 방금 풀어봤는데, 저도 사실 저기 그 P점 좌표 구할 때 이렇게 닮음을 좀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목소리가 조금 잘 안 들릴 때가 있어서 그런 것만 좀 더 이제 키워주시면 좀 더 듣기 좋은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김시우 선생이 지금 지적을 받은 게 지금 몇 번째인지 모르겠지만은 목소리에 관한 것에 대해서는 지적이 매월 나왔어요. 근데 본인이 그걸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본인의 강평을 본인이 들어봐야 유튜브 들어갔어요. 들어보면은 정말로 긴장해서 자세히 듣지 않고는 안 들리거든, 그게. 다른 선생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이 본인의 그 목소리를 비교 분석하지 않아요. 가슴을 열고, 머리를 열고 열어요, 열어. 내가 이런 말을 원장이 벌써 진행할 때는 원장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하고 있거든. 근데 일곱 번 하고 있는 이 내용이 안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 말은 가슴을 열어야 들어갈 텐데 가슴이 안 열리는 거야, 지금 이게. 문제를 설명하면서 그 문제가 뭐가? 우리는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선생님은 뭐가? 지시어, 명령어가 들어가야 돼, 이건. 이건 이래, 이건 이래, 이건 이래. 근데 명령어에 이 지시어가 살려면은 뭐가? 목소리가 커야지. 응? 목소리에 내 몸무게를 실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실질 못하고 뭐라고? 매미 소리처럼 이 안에서 그 목센 매미 있잖아. 판서를 하는 것이 목소리가 다 묻혀버리는 거야. 묻혀버려서 안 들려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지적을 받으면 소리 질러야 돼. 안 되면 노래방 가봐. 노래방 가서 큰 소리로 마이크 잡고 해. 왜 이게 연습 않고 다 되나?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지적을 받으면 그 지적사항을 아프게 생각하고 왜? 또 다음 달에 나오면 또 다음 달에 내가 이야기할 거라고 이거. 그러면 본인이 딱 그 앞에 칠판에 서면은 뭐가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100번을 되뇌면서 들어가야지 안에. 근데 본인은 그걸 잊어버리고 저 문제를 해결하는데 급급한 거야. 목소리가 큰 사람들은 많이 안다는 뜻이야. 근데 그 많이 안다는 것이 묻혀버리기 때문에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지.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지금 본인의 지적사항이니까 이 지적사항이 또 다음 달에 나오지 않게끔 본인이 연습하고 훈련해요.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예, 여기서 그때 잘하셨어요. 잘하셨는데 포인트를 굉장히 잘 잡으셨어요. 이렇게 중학교 도형 닮음을 이용해서 하셨는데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약간 고등과정에서 좀 더 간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있으니까 뭐 중점 공식을 이용해서 했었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